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성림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
아이고 형님. 아유, 저 지금 막 그 인천에 막 들어왔는데 그냥 아유 내 몸둘 바를 모르겠네 형님 전화 받고 그냥.
제가 전화 감사하니까 도와줘가지고.
아, 예. 문자 와서 예, 그래서 답장해 주느냐고.
네, 고맙습니다.
예,
저 문자는, 아니, 저기, 페이스북에서 댓글 남긴 거고요.
예. 아,
문자 드린 건 아니고, 예.
아유 오늘 보니까 또 활동이 또 이렇게 워낙 많으셔갖고
<laughs> 아니에요, 뭘.
<laughs> 나는 저기 누가 물어보면은 저기 대연여행사 이대현 대표 라인이라고 얘기해.
많지 않아요. 네.
응? 까불지 말라고. 나 이제 까불면은 내 이대현 대표 내가 소환한다고 할게요.
아, 형. 아, 그러지 마세요. 예. 아, 저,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고.
예.
하여튼, 어제 반가웠고요.
어제 내가 참, 예, 그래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무튼 저, 예, 예.
이제, 예, 다음 주에 한번, 누구랑 친하시나, 둘이 붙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나는 저기 둘만 봐도 되지. 뭐 이렇게 사람들 엮어서 저기 한번 춘세에서 만나지 뭐. 춘세 좋잖아. 춘세, 춘세. 아, 중리동에. 아, 우리 저기. 어떻게 알았어? 아유, 도착이. <laughs> 나, 아니, 저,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그, 저기, 그, 야, 이, 저 빵상 우리 누님한테 좀 물어봐야겠군. 빵상. 아, 빵상 알아? 아, 유튜브에 빵상을 모르는구나. 빵상 치면은 막 나오잖아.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야, 아유, 아이, 시끄러워.
사인 다음 주. 송내 IC죠.